삼국지라는 거대한 역사의 무대 위에는 수많은 영웅들이 별처럼 떠올랐다가 사라져갔습니다. 그 중에서도 유독 강렬한 빛을 뿜어내던 한 인물이 있었죠. 그의 이름 앞에는 늘 맹렬함, 호탕함, 무모함 같은 거칠고 강한 수식어가 그림자처럼 따라붙습니다. 바로 연인 장비, 자는 익덕. 우리는 그를 흔히 천하무적의 용맹을 지닌 장수로 기억합니다. 장판파 다리 위에서 단신으로 조조의 백만 대군을 막아섰던 그 포효는 시대를 넘어 지금까지도 사람들의 가슴을 울릴 정도니까요. 하지만 과연 그의 그토록 뜨겁고 맹렬한 성격은 그에게 오롯이 축복이기만 했을까요? 아니면 그 영광의 가면 뒤에 숨겨진 치명적인 저주는 아니었을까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영웅 장비의 그 강렬한 면모 뒤에는 어쩌면 우리가 미처 들여다보지 못했던 인간적인 결함이 깊게 자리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사소해 보였던 결함이 결국 그의 인생 전체를, 나아가 그의 죽음까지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되었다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는 그저 용맹한 장수로서의 장비가 아닌 자신의 불같은 성격이라는 양날의 검 위에서 아슬아슬하게 춤을 췄던 한 인간의 아이러니한 반전 서사를 따라가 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한 영웅의 운명이 어떻게 결정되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혼란으로 가득했던 후한 말기, 천하가 어지럽고 영웅들이 풀잎처럼 일어나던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탁현의 한 복숭아밭, 봄기운이 만연하여 붉은 꽃잎이 비처럼 흩날리는 아름다운 그곳에서 훗날 천하를 뒤흔들 세 남자가 운명적으로 만났습니다. 황건적의 난으로 백성들의 고통이 극에 달하던 시절, 나라를 바로 세우고 백성을 구하겠다는 큰 뜻을 품은 유비와 관우, 그리고 장비는 복숭아나무 아래에서 검은 소와 흰말을 잡아 그 피로 잔을 나누었죠. 그들은 성은 비록 다르지만 형제가 되기를 맹세하며 같은 해 같은 달 같은 날에 태어나지는 못했어도 같은 날 죽기를 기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도원결의입니다. 이 자리에서 장비의 존재감은 처음부터 남달랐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그는 표범 같은 머리에 동그랗게 뜬 눈, 제비 같은 턱에 호랑이 수염을 가졌다고 묘사됩니다. 그 외모만으로도 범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지는데 목소리는 우레와 같고 기세는 달리는 말과 같았다고 하죠. 그는 단순히 힘만 센 장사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안에는 세상을 바로잡겠다는 뜨거운 의협심과 의리가 용암처럼 들끓고 있었거든요. 유비의 인자함, 관우의 충직함과 더불어 장비의 용맹함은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는 완벽한 조합이었습니다. 이 굳건한 맹세의 순간 세 형제의 등 뒤로 흩날리던 복사꽃잎들은 마치 앞으로 펼쳐질 그들의 파란만장한 운명을 예고하는 듯했습니다. 도원결의 이후 장비의 용맹은 본격적으로 전장에서 빛을 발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단순한 용사를 넘어 살아있는 재앙 그 자체였죠. 거대한 장팔사모를 손에 쥐고 적진을 향해 돌격하는 그의 모습은 마치 거대한 폭풍이 모든 것을 휩쓸어버리는 듯한 공포를 자아냈습니다. 병사들은 그의 이름만 들어도 간담이 서늘해졌고 웬만한 장수들은 감히 그와 눈을 마주치려 하지도 못했습니다. 그의 앞을 가로막는 것은 무엇이든 으스러지고 부서져 나갔으니까요. 특히 그의 명성을 천하에 떨치게 한 결정적인 사건은 바로 장판파 전투였습니다. 유비가 조조의 대군에 쫓겨 필사적으로 도망치던 절체절명의 순간 수많은 백성들과 병사들이 뒤엉켜 아비규환을 이루던 그곳에 장비가 홀로 나타났습니다. 그는 장판교라는 작은 다리 위에 버티고 서서 자신을 쫓아온 조조의 100만 대군을 정면으로 마주했습니다. 다리 위에는 오직 그 혼자뿐이었고 그의 등 뒤에는 지켜야 할 형님 유비와 수많은 피난민들이 있었습니다. 조조의 군사들이 흙먼지를 일으키며 다리 앞으로 쇄도해오자 장비는 눈을 부릅뜨고 손에 쥔 장팔사모를 고쳐 잡았습니다. 그리고는 천지가 진동할 듯한 목소리로 포효했죠. 내가 바로 연인 장비다. 누구든 나와 죽기를 각오하고 덤빌 자가 있느냐. 그 기세가 어찌나 등등했던지 숲의 나뭇잎이 흔들리고 강물이 역류하는 듯했다고 전해집니다. 그 압도적인 기백에 눌려 조조의 명장 하후걸은 말 위에서 간담이 찢어져 죽었다는 이야기도 있을 정도입니다. 수십만의 대군이 단 한 명의 장수 앞에서 발을 떼지 못하고 우물쭈물하는 기이한 광경이 펼쳐진 겁니다. 장비는 그저 다리 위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그 어떤 철옹성보다도 굳건한 방벽이 되어주었습니다. 이 사건은 장비라는 이름 석자를 단순한 맹장을 넘어 전설적인 영웅의 반열에 올려놓기에 충분했습니다. 전장에서의 장비가 이처럼 무시무시한 맹수와 같았다면 전장을 벗어난 그의 모습은 또 다른 의미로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는 술을 무척이나 좋아했고 동료들과 어울려 호탕하게 웃고 떠드는 것을 즐겼습니다. 막사 안에서는 커다란 술잔을 단숨에 비워내며 거친 웃음소리를 터뜨렸고 그의 주변에는 늘 사람들이 모여들었죠. 그의 이런 꾸밈없고 솔직한 성격은 많은 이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의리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한번 형제로 맺은 인연은 목숨을 걸고 지키려 했기에 유비와 관우에게 그는 더할 나위 없이 든든한 아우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그의 인생을 뒤흔들 비극의 씨앗이 조용히 싹트고 있었습니다.
그의 불같은 성격과 주체할 수 없는 감정 기복은 전장에서는 적을 압도하는 무기가 되었지만 일상에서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과도 같았거든요. 그의 성격은 마치 잘 벼려진 양날의 검과 같았습니다. 한쪽 날은 적을 향해 무섭도록 날카롭게 빛났지만 다른 한쪽 날은 예리하게 자신과 아군을 향하고 있었던 거죠. 전장에서 적을 물리치고 돌아온 날 승리의 기쁨에 취해 연회가 벌어지는 와중에도 그는 사소한 실수를 저지른 부하를 용납하지 못했습니다. 갑옷 손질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거나 보고가 조금 늦었다는 이유만으로 병사들을 대중 앞에서 모질게 채찍질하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그의 손에 들린 채찍은 인정사정없이 병사들의 등을 후려쳤고 고통에 찬 비명소리가 연회장을 싸늘하게 만들었습니다. 즐거워야 할 승리의 축배는 순식간에 공포와 원망의 시간으로 변해버리곤 했죠. 특히 술이 들어가면 그의 이런 포악한 성정은 걷잡을 수 없이 심해졌습니다. 술에 취해 이성을 잃은 장비는 그야말로 누구도 말릴 수 없는 야수와 같았습니다. 그는 병사들에게 차마 입에 담지 못할 폭언을 퍼부었고 사소한 꼬투리를 잡아 무자비한 폭력을 행사했습니다. 병사들은 그의 눈에 띄지 않기 위해 숨을 죽였고 밤이 되면 장비의 막사 근처를 피하려 애썼습니다. 그의 호탕한 웃음소리가 들려오던 막사는 어느새 공포의 공간으로 변해버렸고 그를 존경의 눈으로 바라보던 병사들의 시선에는 점차 두려움과 원망이 깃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군기를 잡는 차원을 넘어서는 명백한 학대이자 폭력이었습니다. 이러한 장비의 위험한 성격은 당연히 지도부의 큰 걱정거리였습니다. 그의 의형이자 주군인 유비는 여러 차례 그에게 부하들을 너그럽게 대하라고 충고했습니다. 경이 형벌을 남용하고 부하들을 함부로 채찍질한 뒤 또 그들을 좌우에 두니 이는 화를 자초하는 길이오. 유비는 장비의 이런 행동이 언젠가 큰 화를 불러일으킬 것임을 직감하고 있었던 겁니다. 당대 최고의 지략가였던 제갈량 역시 장비의 성급하고 포악한 성정을 늘 경계하며 그에게 중요한 임무를 맡길 때마다 신중을 기해야 했습니다. 어두운 밤, 유비의 막사에서는 종종 장비의 문제에 대해 논의하는 모습이 목격되기도 했습니다. 등불 아래에서 깊은 시름에 잠긴 유비와 제갈량의 얼굴에는 아끼는 동생이자 맹장을 향한 안타까움과 불안감이 짙게 서려 있었죠. 하지만 이러한 주변의 우려와 충고에도 불구하고 장비의 성격은 쉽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는 밤늦게까지 술을 마시며 부하들을 괴롭히는 일을 멈추지 않았고 그의 막사 주변에서는 고통받는 병사들의 웅성거림과 낮은 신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병사들 사이에서는 점차 불만이 쌓여갔습니다. 전장에서 목숨을 걸고 싸우는 것도 힘겨운데 돌아와서는 이유 없는 폭력에 시달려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장비에게 느끼는 감정은 존경심에서 점차 공포로, 그리고 마침내는 깊은 증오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끓어오르던 불만은 그저 조용히 삭혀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활화산의 마그마처럼 땅속 깊은 곳에서 부글거리며 언젠가 모든 것을 집어삼킬 거대한 폭발을 준비하고 있었던 겁니다. 장비 자신은 전혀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에 그의 등 뒤에서는 서늘한 비수가 날아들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던 어느 날 촉나라 전체를 뒤흔드는 비극적인 소식이 전해집니다. 형주를 지키고 있던 의형관우가 동오의 계략에 빠져 허무하게 죽음을 맞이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 소식은 장비에게 그야말로 청천벽력과도 같았습니다. 도원결의로 맺어진 친형제보다도 더 끈끈했던 관우의 죽음은 그의 남은 이성의 끈을 송두리째 끊어버렸습니다. 소식을 전해들은 장비는 그 자리에서 피를 토할 듯 울부짖었습니다. 그의 눈에서는 눈물 대신 피눈물이 흘러내렸고 그 울음소리는 막사를 넘어온 군영을 슬픔과 공포로 물들였습니다. 그는 허리춤에 칼을 뽑아들고 허공을 향해 미친 듯이 휘두르며 복수를 맹세했습니다. 내 이 원수를 갚지 못한다면 어찌 천하의 얼굴을 들고 살 수 있겠는가. 이날 이후 장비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그의 내면에 잠재되어 있던 광기가 복수심이라는 기름을 만나 걷잡을 수 없이 타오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술을 마셨고 술에 취하면 어김없이 부하들을 닥달했습니다. 그의 눈은 늘 핏발이 서 있었고 입에서는 복수와 증오의 말들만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는 당장이라도 동오로 쳐들어가 원수를 갚아야 한다며 무리한 출정을 강행하려 했습니다. 주변의 장수들과 참모들이 지금은 때가 아니며 좀 더 신중하게 준비해야 한다고 간언했지만 그의 귀에는 아무런 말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복수를 방해하는 자들로 여기며 그들에게까지 칼을 겨누려 했습니다. 장비의 광기는 특히 그의 직속 부하들에게 치명적인 압박으로 작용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군대를 이끌고 관우의 복수를 위한 선봉에 서기로 결정하고는 부하들에게 도저히 불가능에 가까운 명령을 내렸습니다. 출정 준비를 위해 단 며칠 안에 모든 병사들이 입을 흰 갑옷과 흰 깃발을 만들어내라는 것이었죠. 이는 당시의 기술과 보급 상황을 고려했을 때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의 휘하 장수였던 범강과 장달이 기한을 맞추기 어렵다며 며칠의 말미를 더 달라고 애원했지만 장비의 대답은 가혹했습니다. 그는 두 사람을 나무에 묶어놓고 병사들이 보는 앞에서 무자비하게 채찍질을 가했습니다. 기한을 어기면 네 놈들의 목을 베어버릴 것이다.
장비의 이성을 잃은 협박은 두 사람에게 더 이상 희망이 없다는 절망감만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날 밤 어두운 막사 안에는 술병과 채찍이 어지럽게 널브러져 있었고 장비는 고뇌와 분노에 찬 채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등 뒤로 드리운 그림자는 마치 거대한 괴물처럼 일렁이고 있었죠. 그리고 그 시각 막사 밖 어둠 속에서는 두려움과 분노가 뒤섞인 표정의 범강과 장달이 조용히 무기를 손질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더 이상 상관에 대한 존경이나 두려움이 아닌 차갑고도 결연한 살의가 번뜩이고 있었죠. 밤하늘 아래 두려움과 분노가 뒤섞인 표정으로 무기를 손질하는 부하들의 그림자는 점점 더 짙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깊은 밤 장비의 막사 주변을 감싸던 공기는 그저 팽팽한 긴장감을 넘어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의 서막을 알리는 피비린내를 품고 있었습니다. 그가 평생을 바쳐 지키고자 했던 의리는 이제 복수심에 눈먼 광기로 변질되었고 그의 곁을 지키던 부하들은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말았습니다. 맹렬했던 영웅의 이야기는 이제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파국을 향해 숨가쁘게 치닫고 있었죠. 그의 불같은 성격이 쏘아올린 화살은 결국 돌고 돌아 자기 자신의 심장을 겨누게 된 것입니다. 관우의 죽음 소식은 거대한 폭풍이 되어 장비의 막사를 집어삼켰습니다. 그는 마치 거대한 나무가 뿌리째 뽑히는 듯한 비명을 지르며 땅을 쳤고 그 소리는 막사 밖을 지키던 병사들의 심장까지 얼어붙게 만들었죠. 그의 눈에서는 피눈물이 흘러내렸고 이글거리는 그 눈빛은 더 이상 슬픔에 잠긴 동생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먹잇감을 빼앗긴 굶주린 맹수의 눈빛, 오직 복수만을 갈망하는 광기 어린 분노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허리춤에 칼을 뽑아들어 허공을 베었고 날카로운 쇳소리는 그의 이성이 산산조각 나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탁자를 엎어버리자 술잔과 음식들이 요란한 소리를 내며 바닥에 나뒹굴었고 갑옷걸이를 발로 차버리자 묵직한 갑옷이 둔탁하게 떨어졌습니다. 오직 형님의 원통한 죽음과 원수들의 피로 그 억울함을 씻어내야 한다는 맹렬한 집착만이 그의 온 정신을 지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순간부터 장비라는 인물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며칠 동안 그의 막사에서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술 냄새와 고함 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이성을 잃은 장비는 술에 의지해 슬픔을 잊으려 했지만 술은 그의 분노를 더욱 증폭시키는 기폭제가 될 뿐이었습니다.
그는 틈만 나면 부하들을 불러 모아 사소한 꼬투리를 잡아 무자비하게 채찍질을 가했습니다. 병사들의 등에는 시뻘건 피멍이 마를 날이 없었고 막사 주변에는 고통스러운 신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죠. 공포에 질린 병사들은 그의 눈에 띄지 않기 위해 숨을 죽였고 한때 영웅을 따르던 굳건한 군영의 분위기는 이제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불안감과 공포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장비는 복수를 위한 출정 준비를 다그쳤는데 그 요구는 상식을 완전히 벗어난 것이었습니다. 그는 당장 사흘 안에 전군의 깃발과 갑옷을 흰색으로 바꾸라고 명령했습니다. 이는 관우의 죽음을 애도하기 위한 상복이었죠. 하지만 수만 대군이 사용할 물자를 단 사흘 만에 마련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천을 구하고 염색하고 재단하여 갑옷에 덧씌우는 이 모든 과정을 어떻게 그 짧은 시간에 해낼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명령이라기보다는 사실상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그의 광기는 이제 부하들의 목숨을 담보로 한 위험한 도박으로 변질되고 있었습니다. 이 무모한 명령을 직접 받은 장수 범강과 장달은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그들은 장비를 오랫동안 모셔온 부하들이었고 그의 불같은 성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떨리는 목소리로 기한을 조금만 늘려달라고 간청했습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임을 설명하며 선처를 구했지만 장비의 귀에는 그 어떤 합리적인 이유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장비는 버럭 소리를 지르며 두 사람을 당장 나무에 묶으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리고는 직접 채찍을 들고 그들의 등을 무자비하게 내리쳤습니다. 살점이 찢어지고 피가 튀는 끔찍한 형벌이 모든 병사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벌어졌습니다. 장비는 피를 흘리며 쓰러진 두 사람에게 사흘 뒤 흰 갑옷이 준비되지 않으면 네 놈들의 목을 베어 버릴 것이다 라는 살기 등등한 경고를 남기고는 다시 술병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날 밤 모욕과 고통, 그리고 죽음의 공포에 떨던 범강과 장달의 눈빛이 어둠 속에서 차갑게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더 이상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이대로 죽. 그들의 마음속에서 한때 장군을 향했던 존경심과 충성심은 이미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그 자리에는 지독한 원망과 살아남기 위한 처절한 생존 본능만이 남아 꿈틀거리고 있었죠. 그날 밤 장비의 막사에는 유난히 깊은 정적이 흘렀습니다. 복수심과 슬픔에 지친 장비는 평소보다 더 많은 술을 마시고는 코를 골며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여전히 술병이 들려 있었고 얼굴에는 마르지 않은 눈물 자국과 분노의 흔적이 뒤엉켜 있었죠. 바로 그때 두 개의 그림자가 조심스럽게 막사 안으로 스며들었습니다. 바로 범강과 장달이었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날카롭게 간 비수가 섬뜩한 빛을 발하고 있었고 그들의 눈에는 결코 돌이킬 수 없는 결심이 서려 있었습니다. 한때는 존경하던 장군의 침소에 칼을 들고 들어온다는 사실에 잠시 망설임이 스쳤지만 자신들의 등에 새겨진 끔찍한 채찍 자국과 장비의 살기 어린 경고가 그 망설임을 단숨에 지워버렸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눈빛을 확인하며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는 것을 서로가 잘 알고 있었던 겁니다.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서 두 사람은 잠든 장비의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장판파에서 홀로 100만 대군을 막아섰던 천하의 맹장. 그의 우렁찬 고함 소리 한 번에 적들이 간담을 서늘하게 했던 바로 그 영웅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는 술에 취해 무방비 상태로 누워있을 뿐이었죠. 범강과 장달은 잠시 그의 얼굴을 내려다보았습니다. 수많은 전장을 함께 누볐던 기억, 그의 호탕한 웃음소리, 승리의 함성을 외치던 순간들이 스쳐 지나갔지만 그 모든 것은 이제 차가운 복수심 앞에 희미해질 뿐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손에 들린 비수가 단순히 장비 한 사람의 목숨을 끊는 것이 아니라 도원결의로 시작된 한 시대의 전설을 끝장내는 것임을 어렴풋이 느끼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자신들의 생존이 더 중요했습니다. 다음 순간 어둠 속에서 짧고 처절한 소리가 울려 퍼졌고 곧이어 칠흑 같은 정적이 막사를 다시 감쌌습니다. 삼국지를 호령하던 맹렬한 야수, 연인 장비의 포효는 그렇게 너무나도 허무하게 가장 믿었던 부하들의 손에 의해 영원히 멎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의 죽음은 전장에서 적의 칼에 맞선 영웅적인 최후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자기 자신의 통제되지 않는 분노와 잔혹함이 불러온 비극적인 결말이었던 거죠. 다음 날 아침 장비의 죽음 소식은 삽시간에 전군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범강과 장달은 장비의 목을 베어 동오의 손권에게 달아나 투항해버린 뒤였죠. 병사들은 충격과 공포에 휩싸였지만 한편으로는 지긋지긋한 폭력과 공포에서 벗어났다는 안도감이 뒤섞인 복잡한 침묵에 잠겼습니다. 한때 그토록 따랐던 영웅의 죽음 앞에서 누구 하나 진심으로 슬퍼하는 이가 없었다는 사실이야말로 그의 마지막이 얼마나 비참했는지를 보여주는 씁쓸한 증거였습니다. 이 비보는 곧 성도에 있던 유비에게도 전해졌습니다. 관우를 잃은 슬픔이 채 가시기도 전에 들려온 둘째 아우의 허망한 죽음 소식에 유비는 그 자리에서 혼절하고 말았다고 전해집니다. 외형제를 잃은 개인적인 슬픔을 넘어 한쪽 팔이 잘려나간 것과 같은 군사적 손실은 이제 막 황제의 자리에 오른 유비에게는 감당하기 힘든 충격이었습니다.
장비라는 거대한 기둥이 무너지면서 촉한의 대들보가 크게 흔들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텅 빈 장비의 막사에는 그의 주인을 잃은 거대한 장팔사모와 갑옷만이 덩그러니 남아있었습니다. 전장을 휩쓸며 수많은 적들의 피를 묻혔던 저 날카로운 창끝이 정작 자신을 향해 다가오는 가장 가까운 곳의 위협은 막아내지 못했다는 사실은 참으로 아이러니했죠. 그의 용맹함은 분명 난세의 영웅이 되기에 충분한 자질이었습니다. 장판파에서의 고함 한 번은 조조의 대군을 물리치는 기적을 만들었고 그의 이름 석자는 언제나 적들에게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는 유비에게 있어 그 누구보다 든든한 방패이자 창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뜨거운 불과도 같았던 성격은 적들뿐만 아니라 아군마저 태워버리는 위험한 불꽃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지 못했고 부하들을 존중하며 이끄는 리더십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를 영웅으로 만들었던 바로 그 맹렬함이 역설적으로 그의 목에 칼을 들이대는 비수가 되어 돌아온 셈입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한 가지 분명한 교훈을 남깁니다. 한 개인의 뛰어난 능력이나 강점도 그것을 제어하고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인격과 지혜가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오히려 자신을 파멸시키는 가장 무서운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장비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영웅의 비극적인 최후를 넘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깊은 성찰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삶에서 리더의 역할을 맡게 되는 순간들을 마주하곤 합니다. 그것이 거대한 조직이든 작은 팀이든 혹은 가정이든 말이죠. 장비의 실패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의 강점은 무엇이며 그 강점 뒤에 숨겨진 그림자는 무엇이냐고 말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성공을 이끌어준 그 날카로운 검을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히는 흉기로 사용하고 있지는 않느냐고 말이죠. 그의 이야기는 시대를 초월하여 통제되지 않는 감정이 개인과 공동체의 운명을 어떻게 뒤흔들 수 있는지 생생하게 보여주는 역사의 거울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그의 삶을 통해 완벽하지 않은 인간의 본성을 마주하며 진정한 리더십과 자기 성찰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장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한 가지를 말해줍니다. 가장 큰 강점이 때로는 가장 큰 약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오늘 밤 장비의 이야기가 편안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내일 밤에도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